자, 이것이 이십 세기에 들어서면 아, 팽창하는 우주를 천구백이십 년대에 발견하면서 올버스의 역설을 아주 깨끗하게 해결하게 됩니다. 이 우주가 팽창한다 라고 하는 사실은 이십 세기 백 년 동안 과학이 아주 급속도로 지수함수적으로 발전한 이 백 년의 역사 중에 가장 위대한 발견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물론 아, 제가 이제 천문학자이기 때문에 이제 팔이 안으로 굽는 거겠죠. 뭐 다른 분들은 뭐 디엔에이 뭐 이중나선 구조라든가 뭐 다양한 이야기를 할 겁니다. 제가 보기에는 아마도 이 우주가 팽창한다 라고 하는 발견이 너무나 위대한 발견 같아요. 자, 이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우주 팽창의 발견은 천구백이십구 년에 미국의 천문학자였던 에드윈 허블이 발견했다라고 오랫동안 알려졌죠. 그래서 허블의 법칙이라고 불렸는데 한 지난 한 십 년 동안 이 허블의 발견을 재조명해서 야, 이거는 허블이 발견했다고 보기 어렵다. 천구백이십칠 년, 이 년 전에 조르주 르메트르라고 하는 벨기에의 천문학자이자 신부였던 르메트르의 연구가 재조명되면서 이제는 이제 허블 르메트르 법칙으로 바뀌었습니다. 이 허블과 르메트르가 했던 건 뭐냐면 우리 이제 주변에 있는 동네에 있는 우리 은하들을 연구했어요. 어? 그런데 은하들의 움직임을 연구해 봤더니 은하들이 우리를 왕따시키는 것처럼 다 멀어집니다. 다 멀어져요. 더 흥미로운 사실은 멀리 있는 은하가 가까이 있는 은하에 비해서 더 빠른 속도로 멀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게 무슨 이야기입니까? 이게 바로 은하와 은하 사이의 공간이 팽창하고 있다. 우주 팽창을 알려준 천구백이십 년대의 발견이었습니다. 천구백이십구 년에 허블이 냈던 논문에 나오는 그림이에요. 이 Y축에는 은하들이 멀어지는 속도가 되어져 있습니다. 후퇴 속도라고 되어 있고 X축에는 거리예요. 그래서 일이 삼백만 광년, 여기 이가 육백만 광년입니다. 이제 단위를 이제 간단하게 제가 표현했어요. 여러분이 알기 쉽게. 이 붉은색의 점들이 우리 동네에 있는 은하들입니다. 은하들의 거리를 재고 일 번, 이 번, 은하들이 움직이는 속도를 잰 거죠. 그래서 이렇게 그려봤더니 어? 야, 이렇게 비례관계가 있네? 더 멀리 있는 은하가 더 가까이 있는 은하보다 더 빠르게 멀어지는구나. 예를 들어서 요 은하의 경우에는 약 삼백만 광년 떨어져 있는데 우리로부터 멀어지는 속도가 약 한 사백 킬로미터 per second, 초속 사백이고, 반면에 이 은하를 보면 한 육백만 광년 두 배로 멀리 떨어져 있는데 멀어지는 속도가 한 초속 팔백 킬로미터예요. 그러니까 두 배로 멀리 거리에 비례해서 더 빨리 멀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게 무슨 소린가? 자, 우리가 삼 차원 공간을 머릿속에 그리기가 어려우니까 차원을 하나 낮춰서 이 차원 면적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풍선을 분다고 생각하고 풍선의 표면이, 풍선의 표면이 삼 차원의 우주 공간이라고 차원을 낮춘 거예요. 자, 여러분이 풍선에다가 점을 찍어놓고 풍선을 점점 점점 크게 불면 점과 점 사이의 거리가 어떻게 되죠? 서로 멀어지겠죠. 풍선을 불면 점과 점 사이의 거리는 이렇게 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더 재밌는 사실은 여러분이 만약에 A라고 하는 점에 여러분이 앉아있고 멀리 있는 B, 더 멀리 있는 C, 더 더 멀리 있는 D라고 하는 점이 우리로부터 얼마나 빠르게 멀어지는지 한번 속도를 재봅시다. 풍선이 주어진 시간 동안 이만큼 커지면 가까이 있는 B보다 멀리 있는 D라고 하는 점이 주어진 시간 동안 멀어진 거리가 더 많죠. 이 거리를 시간으로 나누면 그게 속도입니다. 다시 말하면 B라고 하는 점이 B라고 하는 점에 비해서 더 멀리 있는 D라고 하는 점이 더 빠르게 멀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 풍선 위에 있는 점과 점 사이의 면적, 풍선의 이 차원 표면적이 점점 점점 확장되는 것처럼 삼 차원의 우주 공간도 점점 팽창하고 있기 때문에 멀리 있는 은하가 가까이 있는 은하보다 더 빠르게 멀어지는 것을 우리가 관측하게 된 것이죠. 이것을 허블이 발견했고 르메트르와 허블이 발견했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이것을 허블 르메트르 법칙이라고 부릅니다. 아, 우리가 뭐 굉장히 오랫동안 허블의 법칙이라고 불렀는데요. 아, 재작년에, 작년, 재작년이죠. 이천십팔 년 비엔나에서 아, 국제천문연맹 모임이 다시 한번 모였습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여러분한테 이천육 년에 프라하에서 국제천문연맹이 모여서 명왕성을 행성에서 박탈시킨 그 결정을 얘기했는데, 어, 비엔나에서 재작년에 모였을 때 그때도 이제 그 투표를 했습니다. 아, 최근에 그 과학사 연구를 보니까 허블이 천구백이십구 년에 이거를 발견하기 전에 르메트르가 이미 천구백이십칠 년에 논문을 냈어요. 그런데 르메트르는 프렌치로, 프랑스어로 논문을 냈기 때문에 알려지지가 않았습니다. 아, 그런데 알고 보니까 이 르메트르가 먼저 논문을 낸 거를 허블이 알았던 게 아니냐. 확실한 증거는 없는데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국제천문학계는 미국하고 유럽이 약간 경쟁하는 게 있는 것이죠. 그래서 미국 천문학자였던 허블, 그래서 허블의 법칙 이렇게 우리가 알려져 왔는데, 야, 이걸 바꿀 수 없다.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반면에 이제 유럽에서는 야, 르메트르가 먼저 발견했으니까 르메트르 법칙이라고 바꿔야지. <laughs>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야, 그러면 중간 정도로 허블 르메트르 법칙이라고 하자. 이런 이제 제안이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그 비엔나에서 이제 투표를 했죠. 그 결과 이제는 허블의 법칙이 아니라 허블 르메트르 법칙으로 부르자. 이제 이렇게 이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교과서가 이제 바뀌어야 되는 거죠. 자, 이 허블 르메트르 법칙은 결국은 멀리 있는 은하가 한마디로 하면 가까이 있는 은하보다 더 빠르게 멀어진다. 풍선 위에 있는 점들을 보면 멀리 있는 점이 가까이 있는 점보다 더 빠르게 멀어지는 것처럼 결국 허블 르메트르의 법칙은 은하와 은하 사이의 공간, 스페이스가 점점 팽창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준 첫 번째 결과입니다. 이게 언제 일이라고요? 천구백이십 년대 일입니다. 그러니까 우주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팽창하고 있어요. 자, 이거 여러분이 몰랐다면 오늘부터 여러분의 상식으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자, 아, 나는 우주가 팽창하는 거 아직 동의가 안 된다. 이게 진짜 우주가 팽창하는 건가요? 우리가 뭐 잘못 잰 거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런 분이 있다면 질문해도 좋습니다. 자, 일단 허블이 연구했던 은하는 몇 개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약 육백만 광년밖에 안 되죠, 거리가. 이 년 뒤에 천구백삼십일 년에 훨씬 더 많은 은하들, 훨씬 더 멀리까지 허블 르메트르 법칙을 다시 한번 만든 논문이 나왔어요. 자, 지금은 어떨까요? 지금은 우리가 굉장히 먼 거리까지 은하들의 거리를 측정하고 일 번, 이 번 은하들의 속도를 측정합니다. 그래서 허블의 법칙을 거의 수십억 광년까지 확장했죠. 자, 지금 보시는 그림이 Y축에는 은하들이 멀어지는 속도, 이 속도에 대해서는 우리가 다음 다음 시간에 할 겁니다. 그 다음에 X축은 거리입니다. 그래서 이게 아, 하나가 단위가 삼백만 광년이에요. 그래서 여기 칠이라고 하면은 이십일억 광년까지. 아, 이 은하들까지의 거리는 슈퍼노바라고 하는 초신성을 통해서 거리를 측정하고, 아, 우리 아주 먼 허블은 꿈도 꾸지 못했던 아주 아주 멀리 있는 은하까지 거리를 측정해서 봤더니 이야 이렇게, 물론 이제 멀리 있을수록 오차가 크니까, 거리의 오차가 크니까 이 에러 바가, 어, 이 오차가 커 보이죠. 그러나 어, 아주 명확하게 어, 직선을 그립니다. 다시 말하면 멀리 있는 은하가 가까이 있는 은하보다 훨씬 빠르게 비례해서 멀어진다. 다시 말하면 우주 팽창이 어, 수십억 광년까지 확증됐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주가 만약에 이렇게 팽창한다면 이거는 무슨 얘기가 되는 걸까요? 우리가 만약에 시간을 거꾸로 돌려서 우주를 만약에 보면 우리는 우주의 크기가 어떻다고 생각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우주의 크기는 과거로 갈수록 더 컸겠죠? 맞나요? 아니죠. 우주의 크기는 과거로 갈수록 작아집니다. 네, 여러분이 조는 분이 있을까 봐 제가 지금 확인하는 거예요. 자, 시간을 우리가 과거로 돌릴수록 우주는 작아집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까지 시간을 과거로 돌릴 수가 있을까요?
어디까지 돌릴 수 있을까요? 우리는 우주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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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았던, 우주는 지금은 광대하지만 아주 먼 과거로 가면 우주는 점점 작아질 테니까 아주 아주 우주가 작았던 그 시점까지만 시간을 과거로 돌릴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주의 어떤 그 존재하기, 우주가 존재하기 시작한 것처럼 우리가 해석할 수도 있는 어떤 그 시작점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죠. 이것은 어떻게 보면 우리, 우, 우리 우주의 나이가 무한히 오래된 것이 아니라 우리 은하가 어떤 시작된 출발점, 우리 은하의 나이가 유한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시사점입니다. 아, 여러분, 우주가 무한히 오래되었을까요? 아니면 우주는 시간적으로 유한할까요? 이 질문은 고대 어, 희랍 철학까지 우리가 되돌려 볼 수 있죠. 아리스토텔레스 같은 철학자는 이 물질의 세계 우주는 영원 전부터 그냥 존재했다. 그냥 무한히 그 오래된 우주다. 이런 가정들을 했습니다. 그런데 흥미롭게도 이십 세기가 되면 우주 팽창의 발견을 통해서 야, 우주가 무한히 오래되기는 굉장히 어렵겠다. 우주의 나이가 굉장히 크긴 하지만 우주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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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았던 어떠한 시점을 우리가 추정해 볼 수 있겠다는 생각이 우리 인류의 지성사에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주의 나이를 측정할 수 있어요. 우주의 나이를 측정하면 우주의 나이는 얼마일까요? 자, 이거 어떻게 측정하냐면, 자, 여러분이 몰라도 좋습니다. 다음 슬라이드는 몰라도 좋아요. 어, 이 우주를 미분방정식 두 개로 표현할 수 있어요. 우주의 크기를 A라고 하면 이 A 우주의 크기를 시간으로 한 번 미분하면 그게 이제 우주의 팽창 속도가 되죠. 이게 이제 A 다시라고 부르는데 이게 속도입니다. 우주의 크기를 시간으로 이제 나눈 거고, 한 번 더 시간으로 미분하면 에이 투 다시라고 부르는데 이게 팽창 가속도예요. 우주가 만약에 똑같은 속도로 점점 점점 팽창했다면 그러면 어떨까요? 우리가 풍선이 요만했는데 풍선이 이만큼 커지기 위해서는 풍창이, 풍선이 얼마나 빠르게 팽창하는지 풍선의 팽창 속도를 알면 이만큼까지 팽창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잴 수가 있겠죠. 문제는 우주는 똑같은 속도로 팽창하는 게 아니라 우주의 팽창 속도는 시간에 따라 또 변합니다. 그러니까 팽창 가속도가 있는 것이죠. 자동차가 고속도로에서 똑같은 속도로 달리는 게 아니라 빨리 달렸다, 느리게 달렸다 하는 것처럼 우주의 팽창 속도가 변하기 때문에 이 팽창 가속도까지 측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팽창 속도와 팽창 가속도를 두 개의 미분 방정식으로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로라고 하는 거는 우주의 밀도죠. 우주 안에 중력에 의해서 우주 팽창을 방해하는 끌어당기는 인력이 얼마나 크냐, 우주 안에 은하가 천억 개 있냐 아니면 더 많냐, 이런 걸 따지는 것이죠. P라고 하는 압력이고 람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뭐 우주상수 같은 겁니다. 이런 거 하나하나 재서 이 두 개의 우주 방정식을 가지고 우리가 쭉 풀면 그러면 시간이 영으로 가는, 우주의 크기가 영으로 가는 지점까지 우리가 계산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이론하고 측정이 서로 함께 가는 건데 이런 방식으로 우리가 우주의 나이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미분 방정식을 제가 너무 오래 보여주면 여러분이 저를 미워할 테니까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이 미분 방정식이 어떻게 나온 거냐 궁금하면 저희 그 천문학과에서 제공하는 이 학년 전공 과목 은하와 우주를 들으면 이 프리드만 르메트르 우주 방정식을 우리가 유도할 수가 있으니까 궁금한 분들은 더 자세히 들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우리, 우리의 우주의 나이를 우리가 측정해 보면 우주의 나이는 백삼십팔억 년. 자, 여기 보면 이제 숫자가 있는데 우주의 나이는 백삼십팔억 년이죠. 백삼십팔억 년 전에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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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았던 뭐 원자 크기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아주 아주 작았던, 우리가 잘은 모릅니다. 어떤 상태였는지. 어쨌거나 아주 아주 작았던 우주가 백삼십팔억 년 전부터 점점 점점 팽창해서 지금은 빛의 속도로 백억 년 이상을 가야 되는 광대한 크기로 변해왔다는 거예요. 우주의 나이는 백삼십팔억 년입니다. 영 점 영이는 뭘까요? 요거는 측정 오차예요. 지금은 이 우주론이 굉장히 한 지난 십 년, 이십 년 동안 발전해서 우리가 정밀 우주론, Precision Cosmology, 정밀 우주론이라고 만, 아, 부를 만큼 우주의 나이가 명확해요. 그래서 오차가 일억 년도 안 되죠. 그러니까 백삼십팔억 년 정도가 우주의 나이입니다. 그런데 물론 우리가 잘 모르는 어떤 아, 우주 비밀들이 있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오차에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보통 시스템 오차, Systemic Uncertainty 뭐 이렇게 부르죠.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이 여러분의 키를 아니면 뭐 우리 몸무게를 어, 재는 거예요. 키를 잰다고 합시다. 그러면 키를 재면 어, 내 키가 만약에 백, 뭐 백팔십이다. 그럼 백팔십 키를 쟀을 때 줄자가 눈금이 얼마나 정확하냐, 내가 눈으로 얼마나 정확하게 재냐에 따라 다르게 나올 수 있죠. 그래서 백 번 키를 재면 아니면 천 번 키를 재면 조금씩 다르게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평균을 내고 백 번, 천 번 측정한 값의 차이가 얼마인지를 알면 그걸 재면 그것이 이제 백팔십이라고 하는 키가 얼마만큼 정확한지를 보여주겠죠. 그런데 만약에 이 줄자가 고무로 만들어진 줄자여서 기온에 따라 온도에 따라 자의 길이가 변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우리가 측정하는 키 값이 달라지겠죠. 그런 것들은 고려가 안 된 거예요. 마찬가지로 지금 백삼십팔억 년에 영 점 영이는 측정 오차고 우리가 모르는 어떤 그 우주 안에 어떤 새로운 우리가 지금 알지 못하는 내용들이 있어서 우주의 나이를 조금 이제 우리가 잘못 측정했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이게 뭐 수십억 년까지 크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되는데, 그래서 지금 이십일 세기 천문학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우주의 나이는 대략적으로 백삼십팔억 년이다. 이렇게 여러분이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이 정도는 여러분이 이제 기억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다시 올버스의 역설로 돌아와서 밤하늘이 왜 어두울까요?
밤하늘이 어두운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우리가 별을 생각해보면 별은 무한히 오랫동안 빛나는 게 아니라 별도 수명이 있어요. 태양은 백억 년 정도죠. 태양과 같은 별이 우주에 존재하는 별의 평균적인 별, 이렇게 생각하면 좋은데 별은 한 백억 년 정도 빛을 낼 수 있습니다. 무한히 오래 할 수 있는 건 아니죠. 아, 근데 우주의 나이는 이제 백삼십팔억 년이고 태양보다 훨씬 밝은 별은 한 천만 년밖에 못 살아요. 빨리 빛을 내고 금방 죽어버립니다. 아, 그래서 초기에 만들어진 별들은 이미 다 사라져버렸어요. 음, 태양과 같은 별들은 백억 년을 살겠지만 태양보다 더 밝은 별들은 상당히 많이 이미 다 죽은 목숨이에요. 인터스텔라 공간으로 흩어져 버렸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 우주의 나이까지 우리가 생각해보면 우주의 역사가 흘러가는 어느 시점에서 보더라도 우리는 제한된 숫자의 별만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에드가 알렌 포나 켈빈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주의 나이가 유한하면 유한한 크기만 볼 수 있고 그 유한한 크기 안에 들어있는 제한된 숫자의 별만 우리가 볼 수 있기 때문인 것이죠. 자, 그래서 이 별들이 밤하늘을 환하게 밝히기에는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자, 여기서 조금 더 생각해 볼 문제는 어, 교수님, 어, 거리 역제곱의 법칙을 지난 시간에 배웠는데 만약에 별이 거리가 두 배로 멀어지면 별의 밝기가 네 배로 어두워지니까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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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있는 별은 별빛이 너무너무 작으니까 별로 그렇게 소용이 없는 거 아닙니까? Contribution을 안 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여러분 질문할 수도 있겠죠. 그렇죠? 그런데 문제는 거리가 두 배 멀어지면 두 배 멀어진 공간에서는 별의 개수가 네 배 많아져요. 여러분이 공을 생각하고 양파 껍질을 생각하고 양파 껍질의 중심에서부터 하나하나 껍질을 벗길 때 거리가 두 배 멀어지면 양, 양파 껍질의 면적이 네 배로 커집니다. 그래서 별들이 일정하게 분포한다면 두 배 멀리 있는 이 양파 껍질 우주 공간에는 별이 네 배로 많아요. 그래서 별의 밝기가 네 배로 어두워지지만 별의 개수가 네 배로 늘어나기 때문에 서로 상쇄되어 버립니다. 캔슬됩니다. 그래서 거리에 따라서 이 각 구각, 양파의 껍데기 하나하나 하나하나 하나가 똑같은 밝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주가 무한히 크면 계속 더해지니까 무한히 밝아야 돼요. 그러면 올버스의 역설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아, 우주의 나이가 유한하기 때문에 별의 수명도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밤하늘은 밝을 수가 없다가 답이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허블은 이 올버스의 역설을 깨끗하게 해결하는데 일 번 가장 중요한 것이 우주가 이제 팽창하는 것일 수 있겠죠. 그래서 우주가 팽창하면 우리가 도플러 효과는 다음 다음 시간에 배울 텐데 별빛이 약해지는 효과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사실 크게 중요하진 않고, 두 번째, 우주의 나이가 유한하다는 게 가장 중요하죠. 그렇죠? 어, 켈빈, 아, 그 다음에 에드가 알렌 포 두 사람이 한 이야기, 무한한 거리, 유한한 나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관측 가능한 우주의 크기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다 볼 수 있는 게 아니다. 그 다음에 별도 수명이 있다. 이 세 가지가 다 들어가요. 그러나 이 셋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주의 나이가 유한하다가 되겠습니다. 자, 이 올버스의 역설을 현대 우주론하고 비교하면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만약에 우주가 무한히 크고 정적이고, 그러니까 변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팽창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별들이 혹은 은하가 균일하게 분포하고 있다면, 그렇다면 모든 시선 방향에 별이 있고 밤하늘이 밝아져야 되는데, 현재 우주론에서는 우주는 무한하지도 않죠. 두 번째, 정적이지도 않습니다. 우주는 팽창해요. 아, 그래서 올버스의 역설의 가정 자체가 틀렸다라고 볼 수 있죠. 더군다나 우주의 나이가 유한하기 때문에 아, 별의 수명도 한계가 있고, 그래서 우리는 밤하늘은 일정한 밝기를 갖지 않는다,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 일단 여기까지 한번 이야기하고 혹시 질문이 있습니까, 여러분?